페이커 선수 다음으로 기대를 모았던 제이 대 전설의 전당 주인공, 그는 바로 우지였습니다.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지난번 예고한 대로 제이 대 전설의 전당은 우지 선수가 되었습니다. 우지 선수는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에 데뷔를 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다수의 팀에서 뛰며 다양한 커리어를 쌓았는데, 특히 그는 알엔지 시절 팬들에게 가장 큰 임팩트를 남겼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우지 선수는 월즈 이 회 준우승, 엠에스아이 일 회 우승, 엘피엘 이 회 우승, 사 회 준우승 등 여러 업적을 남기기도 하였는데, 당연히 페이커 선수의 커리어에 비해서는 아쉽긴 하지만 원거리 딜러 포지션에 있어서 혁명을 일으킨 선수라 평을 받고 있죠. 구체적인 일정에 대해서는 이번 홀 오브 레전드의 이벤트는 유월 십일일에 열리며 이때 우지를 기리는 콘텐츠들의 공개, 또 유월 육일에는 공식 기념식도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이벤트에서는 매드독과의 콜라보를 통해 제작된 스킨 및 각종 꾸미기 아이템들이 출시될 예정이며 우지에게 전용 벤츠 차량도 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이어서 이번에 우지에게 헌정될 스킨은 베인과 카이사가 될 것이 굉장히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 두 챔피언은 우지를 상징하는 챔피언이죠. 제이 대 전설의 전당에 선정된 소감으로 우지는 긴 프로 생활 동안 많은 일들을 겪었고 그 안에서 저는 성장을 해왔다. 비록 월즈 우승은 이루지 못했지만 실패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 지금도 랭크 게임을 하며 순수한 즐거움을 느끼고 청춘이 끝났을지 모르지만 리그 오브 레전드에 대한 사랑은 여전하다. 여러분의 청춘 속 한 조각이 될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기쁘다 라는 소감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또한 우지가 제이 대 전설의 전당에 헌액이 됨으로써 전 세계에서는 정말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월즈 우승이 단 한 번도 없는데 어떻게 전설의 전당에 포함이 되는 것이냐, 전설의 전당 선정 기준이 트로피도 있지만 롤 e스포츠판에 영향력을 얼마나 끼쳤는가 역시 포함이 되니 이해가 된다 등이 있죠. 마지막으로 이공이오 시즌 롤드컵은 중국에서 개최가 되기에 이번 전설의 전당으로 우지 선수가 헌액이 됨으로써 엘피엘이 다시금 부활의 날갯짓을 펼칠지 또 부흥이 일어날지 기대를 하는 유저들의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추후 우지 선수의 전설의 전당 스킨이 공개되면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하죠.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